2022년 5월 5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31장 1절로 16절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불만의 시작은 라반의 아들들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야곱의 처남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야곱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부유하게 되자 이들이 야곱을 시기하여 이렇게 말하는 것을 야곱이 들었습니다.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곱이 자기들 집에 올 때 그는 빈털털이었으니까요. 그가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고 재산까지 모은 것은 아버지의 은택 때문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야곱의 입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라반이 비빌 언덕이 된 것은 사실이지만 그는 아내를 얻는 조건으로 무려 14년을 일했죠. 노동력을 제공한 것뿐 아니라 라반에게도 큰 유익을 주었습니다. 야곱이 오기 전에 라반은 짐승이 많지 않았으나 야곱이 온 후에 짐승의 떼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라반이 야곱을 붙잡으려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라반과 야곱은 계약을 맺고 야곱은 그 계약에 의거해서 재산을 늘린 것뿐입니다. 이들의 말처럼 야곱이 라반의 재산을 빼앗은 것이 아니죠. 정확히 보자면 서로 윈윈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야곱이 부유하게 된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죠. 야곱이 이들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을 때 궁금했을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생각이 사촌들만의 생각인지 아니면 라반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야곱은 라반의 안색을 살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대하는 것이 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느꼈죠. 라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쯤 되면 함께 지내기가 어려워진 것이죠. 지금 떠나지 않는다면 목숨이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야곱만 제거한다면 그 많은 재산이 다 라반의 것이 될 것인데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느낌은 야곱의 느낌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셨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하란은 야곱이 영원히 머물 땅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란 땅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은 가나안이었습니다. 야곱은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야 했죠. 이것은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신 약속과 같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바로 그때가 된 것이죠. 야곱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자 곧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그러나 그는 매우 조심해야 했지요. 공개적으로 가겠다고 하면 보내줄 리 만무했고 모든 재산을 빼앗길지도 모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야반도주를 선택했는데요. 그러려면 보안을 철저히 유지해야 했지요. 그래서 그의 두 아내 라헬과 레아를 그가 양떼를 치고 있는 들로 부릅니다. 들이 집에서 가까운 거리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라반의 양떼와 야곱의 양떼와의 거리가 3일길이었다고 하는 것처럼 이들은 풀이 있는 먼 곳까지 가서 양을 쳤죠. 그래서 유목민이라고 하는 거겠죠. 단지 짐승을 치는 사람을 유목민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짐승을 먹이기 위해 이곳저곳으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유목민이라고 하는 것이죠. 야곱은 아내들을 불러놓고 말합니다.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라반이 자기를 미워하여 해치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라반의 악행이 나오죠. 라반은 야곱이 비록 조카지만 아무 권리도 내세울 수 없는 나그네 취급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런 취급을 많이 받죠. 특히 불체자의 경우는 부리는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아무도 그의 안전과 권리를 보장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곱도 외로운 나그네와 같아서 삼촌 라반이 그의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면 아무도 그를 지켜줄 사람이 없었죠. 급여를 제대로 주지 않아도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라반은 야곱의 그런 약점을 이용해서 그를 착취하기를 10번이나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야곱을 해치려 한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아주셨다는 고백을 야곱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바로 그 얼룩무늬에 얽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라반은 이 계약에 관해서도 변덕을 많이 부린 것 같습니다. 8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어떤 때는 점 있는 것이라고만 했다가 또 점 있는 것이 많이 나오는가 싶으면 얼룩무늬라고 했다가 그렇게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계속 변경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라반이 그렇게 자기 유리한 대로 계약을 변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재산을 몰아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지금 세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이야기는 모두 야곱에게 매우 불리한 상황들을 전제하고 있죠. 최악의 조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끝마다 하나님의 이야기로 이야기를 맺고 있죠. 상황은 매우 불리했지만 그가 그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20년이 지나는 동안 야곱은 재산만 늘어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의 신앙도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은혜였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억울한 상황이고 불리한 위치에 있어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는 것이죠. 야곱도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13절에 야곱은 베델에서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리고 있죠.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야곱이 형을 피해 도망할 때 가장 곤고할 때 그 길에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 약속에 대해서 야곱도 이렇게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이 약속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 이야기를 아내들에게 하니 라헬과 레아가 수긍을 합니다. 그들도 아버지에게 쌓였던 말을 쏟아내죠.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딸들의 생각은 아주 과격한데요. 아버지 편을 전혀 들지 않죠. 아버지가 자신들을 팔았고 그 돈을 다 먹어버렸다는 것입니다. 14년 동안 야곱이 일한 대가는 어마어마한데 자기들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안 한다고 생각이 없는 것은 아니죠. 말을 안 하고 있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말 안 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터지면 그것이 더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잘 살펴야 합니다. 목회자도 성도의 마음을, 성도도 목회자의 마음을, 남편도 아내의 마음을, 아내도 남편의 마음을 잘 살펴야 합니다. 자녀들이 말을 안 하는 것 같아도 잘 살피지 않으면 나중에는 감당하지 못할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감정들을 잘 살피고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대화하고 이해시키며 또 이해해야 합니다. 야곱이 하는 이러한 조치들은 참 지혜롭다는 생각을 합니다. 야곱은 일방적으로 무조건 따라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간의 사정을 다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약속과 도우심에 대한 고백도 하며 그들을 이해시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도 들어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한 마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20년간의 하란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또 다른 도전으로 삶을 전환하는 시기인데 이때 마음이 맞지 않으면 좋은 동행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제가 과거에 선교사 훈련을 받을 때 그렇게 훈련받은 것이 기억납니다. 배우자가 반대하면 다시 생각해 보라고, 그리고 기다리며 마음을 맞춰 나가라고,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독단적으로 결정하면 나머지 가족들이 모두 불행해지고, 가족들이 불행해지면 선교사도 행복하게 사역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한 배를 탄 사람들은 다 그래야 하지요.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서로를 이해시키는 것이 필요하고 가족 간에 서로를 이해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서로 하나가 되고 힘든 삶의 여정, 신앙의 여정을 행복하게 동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나와 한 배를 탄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나는 그들에게 나 자신을 잘 이해시키고 있나요? 그들의 말을 듣고 또 이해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야곱이 억울한 일을 다 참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인내한 것을 봅니다. 그 20년 동안 살았던 고백이 참 가치 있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렇게 될 수 없다는 그의 고백, 그 고백을 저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가족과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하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이 화목하고 은혜가 있고 하나가 되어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